이정현 광주시 의원이 호남 유권자연합 우수의원에 선정됐습니다.
특히 정치개혁과 정치풍토 개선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영예를 안았습니다. 배지훈 기자입니다.
이정현 광주시 의원이 제육 회 호남 유권자 연합 선정 이천십육 시상식에서 최우수 광역의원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상은 호남 유권자 연합이 매년 한 해 동안 지역 발전에 가장 돋보인 활동을 보인 우수 의원을 선발해 수여하는 상으로 이정현 시의원은 정치개혁과 도덕적 회복을 선도하고 지역 발전과 올바른 정치 풍토 개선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최우수 광역의원에 선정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그래요. 여러 가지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애정을 가지고 노력을 해주신 원로들이 계십니다.
어쨌든 오늘 저한테 여러 가지 부족한 저에게 이렇게 큰 상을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아마 오늘 상은 앞으로 백오십만 광주 시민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봉사하고 지역사회 발전이라든지 지역경제 발전에 열심히 하라는 그런 채찍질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예, 오늘 제가 가급적이면 연세 많으신 우리 원로들은 고문님, 공동의장님 오늘 자리에 안 참석.
네.
호남 유권자 연합은 한 해 동안 국회의원과 지자체장, 광역기초의원의 공적 조서를 근거한 의정활동을 심사평가해 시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이정현 광주시 의원은 군공항 이전 문제와 송정역 환승센터 조기 착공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광주 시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음, 사실은 이제 지금 광주에서 가장 큰 현안 문제라고 하면 군공항 이전 문제인데, 이런 부분들을 아마 조직 개편을 통해서 앞으로 좀 체계적으로 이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만들었고, 또 이제 어등산 관광단지가 바로 연초에 바로 이렇게 사업이 시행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라든지, 그다음에 송정역 복합환승센터의 이천십칠 년도 바로 조기 착공, 이러한 부분들을 뭐 성과로 꼽을 수 있다고 하면 꼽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서명원 선생님, 이분들이 송희성 박사님, 이런 분들이 팔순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자리를 빌어서 처음부터 뜻을 같이 해가지고 정말 정치를 한번 개혁해보자. 도덕성을 회복해보자. 정치판이 무슨 판이다. 그래서 육두 문자도 그 중에서
네네. 네.
또 광주시의회 운영위원장으로서 향후 광주시와 의회의 조화를 위해 힘쓰고 광주 시민을 위한 활발한 활동을 약속했습니다.
어, 우리 뭐 시의회 운영위원장으로서 의회와 집행부가 잘 조화를 이루어서 잘 될 수 있도록 그러한 의회 전반적인 부분도 챙겨나가겠습니다.
민주동호회 회장 또 비롯해서 우리 안영자 회장 여성리더 대모이시죠. 작년에
어떤 지역사회 문제 하나하나 챙겨서 우리 백오십만 시민의 어떤 삶의 질 향상에 뭐 최선을 다하는 그렇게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운영을 김민웅 교수님도 이렇게 작년에.
네.
앞으로도 주민들의 이익을 대변하고 지방자치를 실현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광주시 의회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씨엠비 뉴스 배지훈입니다.